잠언 십이 장. 배움을 사랑하면 그에 따라오는 훈계도 사랑할 것이다. 책망을 거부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선한 사람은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누리고 흉계를 꾸미는 자들과 어울리지 않는다. 늪에는 단단히 발 디딜 데가 없지만 하나님께 뿌리 내리면 굳건히 선다. 마음이 따뜻한 아내는 남편을 기운나게 하지만 마음이 차가운 여자는 뼛속의 암과 같다. 원칙에 충실한 이들의 생각은 정의의 보탬이 되지만 타락한 자들의 음모는 결국 와해된다. 사악한 자들의 말은 사람을 죽이지만 올바른 이들의 말은 사람을 살린다. 악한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져 흔적도 없게 되지만 선한 사람들은 함께 뭉친다. 이치에 닿게 말하는 사람은 존경을 받지만 멍청이들은 멸시를 받는다. 평범하게 생계를 꾸리며 사는 것이 대단한 인물 행세를 하다가 굶어 죽는 것보다 낫다. 착한 사람들은 기르는 짐승을 잘 돌보지만 나쁜 사람들은 잘 대해준다며 집짐승을 발로 차고 학대한다. 일터에 계속 남아있으면 양식이 끊어지지 않지만 어리석은 자는 일시적 기분과 몽상을 쫓는다. 악인들이 세운 것은 끝내 폐허가 되지만 의인들의 뿌리는 많은 생명의 열매를 맺는다. 나쁜 사람들은 험담으로 곤경에 처하지만 착한 사람들은 대화를 나눔으로 곤경에서 벗어난다. 말을 잘하면 만족을 얻고 일을 잘하면 보상이 따른다. 미련한 사람은 고집을 부리며 제멋대로 행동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충고를 받아들인다. 어리석은 사람은 참을 줄 모르고 금세 울화통을 터뜨리지만 신중한 사람은 모욕을 당해도 가만히 떨쳐버린다. 선한 사람은 진실한 증언으로 의혹을 일소하지만 거짓말쟁이는 속임수로 연막을 친다. 무분별한 말은 난도질로 상처를 주지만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상처를 아물게 한다. 진실은 길이 남고 거짓은 오늘 있다가도 내일이면 사라진다. 흉계를 꾸미는 자는 흉계 때문에 비뚤어지고 평화를 도모하는 이는 그로 인해 기쁨을 얻는다. 선한 사람은 해를 입지 않지만 악한 사람에게는 재앙이 끊이지 않는다. 하나님은 거짓말쟁이를 용납하지 않으시고 자기 말을 지키시는 이는 사랑하신다. 신중한 사람들은 지식을 과시하지 않지만 말 많은 바보들은 제 어리석음을 광고하고 다닌다. 부지런한 이들은 일을 하며 자유를 만끽하지만 게으른 자들은 일에 압박을 받는다. 걱정은 우리를 짓누르지만 격려의 말은 기운을 북돋아준다. 선한 사람은 불행을 당해도 일어서지만 악하게 살면 재앙을 자초한다. 게으른 사람은 되는 일이 없지만 일찍 일어나는 사람은 일을 끝낸다. 선한 사람은 생명으로 직행하지만 죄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은 지옥으로 직행한다.